카카오 택시. 몰라요? 자, 내일 숙제해가지고 내일 이야기해줘야 돼요.
이 생각이 있는데 정리가 안 됐어요. 예, 예.
최 기자님.
대표님? 대표님?
네.
예. 시 대표님.
자, 보험저널TV 뉴스 브리핑 8월 5일 시작하겠습니다. 자, 네.
대표님. 그 보험저널의 최근 기사 중에 호환마마보다 토스가 무섭다는 기사가 있던데, 여기서 호환마마는 뭘 지칭하는 거죠?
네. 아, 우리 비디오 많이 봤잖아요. 예? 비디오 딱 틀면 처음에 호환마마보다 막 뭐죠. 예? 호환할 때는 이제 호랑이가 나오고, 마마는 뭐 질병이죠. 예? 그리고 더 무서운 거는 뭐 불법 비디오가 더 무섭다 이런 거였죠. 예?
음,
아, 물론 이제 낚시성 이렇게 제목을 이렇게 저희가 좀 띄운 거죠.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호환마마는 네이버, 카카오.
음, 네.
그렇죠.
그러면 이게 토스가 보험업계에 어떤 침투를 하고 있길래 그렇게 보험업계는 무섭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까?
네. 토스가요? 토스가 이제 최근에 토스가 이제 가입자가 1,000만이 되는 그 송금 어플이죠. 응?
음,
그러니까 송금 어플이란 건 뭐냐? 토스란 건 돈을 이렇게 던져준다. 의미에서 토스예요. 응?
음,
그래서 지금 토스가 뭐 투자도 보니까 한 거의 1조가량 받았고, 토스 은행, 토스 증권 이렇게 이제 하고 있죠. 그리고 그 보험 대리점을 차려가지고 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정규직 설계사를 뽑고 뭐 100명 정도 뽑아서 이제 아마 TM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남은 DB를 GA나 보험사에 좀 팔았고, 그 다음에 또 남은 DB를 설계사한테 팔고 있나 봐요. 토스 보험 파트너에서.
네,
근데 이번에는 그 설계사 비교 서비스를 해서 블루 멤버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돈 주고 안 사고 이제 거기에 해당이 되면 고객이 찾아와서 당신을 지목해서 설계를 받도록 하는 서비스를 제공해 주겠다.
예,
무료로.
예,
대신에 뭐 다단계식으로 이제 내 고객 2명 등록하고 2명을 소개했을 때 그게 가능하다. 예? 이런 건 거죠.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카카오나 네이버에 보면 좀스럽죠.
음,
카카오는 멋지게 그냥 이 보험시장하고 막 이걸 막 보험사를 뒤흔들면서 등장을 했는데, 토스는 물론 온라인 플랫폼을 카카오 네이버는 장악을 하고 있고, 토스는 플랫폼을 장악하고 있는 게 아니라 송금 어플만 갖고 있으니 고객은 많고 많지만 그 좀 다른 거죠. 그리고 현재 회사 규모도 작고 하니까 출발이 이제 여기서부터 하는 거죠.
음,
하는 건데, 제 생각에는 그 네이버 카카오는 온라인 보험을 파는 게 쉽고 이익도 많이 나고 거기에는 온라인 보험을 파는 거는 보험사와 충돌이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이제 책을 비싼 길이 큰 시장에서 격전을 이루고 있는 거죠.
네.
그렇다 근데 그 시장은 GA나 F 입장에서는 나머지 불구경인 거지.
음,
어차피 온라인 보험 안 파니까 GA나 FP는 상관없다. 예? 이렇게 이제 있는 거죠.
음,
근데 토스는 좀 좀스러워 보이지만 자기들 영역과 경쟁력 범위 내에서 지금 이걸 시작한 게 제가 GA 전문가로서 가만히 보면 이 진짜 무서운 일이라는 거죠.
그렇죠.
최 기자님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토스가 앞으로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제가 보면 이게 토스의 전략은 제가 보기에는 그 네이버나 카카오는 어차피 수수료나 광고비 전략이면 매출이 일어나야 되는데 토스는 원자재인, 보험을 파는 원자재인 DB를 장악함으로 해서 거기서 실질적으로 가성비는 카카오와 네이버보다 훨씬 좋은 거죠. 여기는 매출이 일어나야 돼 돈을 받는데 토스는 매출이 안 일어나도 수익이 창출되는 수익 모델이기 때문에 사업 모델을 비교하면 토스 훨씬 더 유익하고 그 보험업계를 장악하는 힘도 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면 조직하고 충돌이 일어나는 거죠, 토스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DB를 이제 쉽게 팔다가 DB를 미끼로 설계사들을 그렇게 하다가, 야, 우리 회사 들어오면 더 DB도 공짜로 주고 더 많이 받을 수 있고 뭐 이렇다고 만약에 토스가 꼬시기 시작하면 그 플랫폼에 있던 사람들이 아예 저쪽으로 입사를 하지 않겠나.
네. 예, 예,
예? 그러면 GA나 저 보험사의 FP들이 거기에 맞들이다가 그쪽 조직으로 다 유출이 되면, 아예 GA들하고 일전이 토스가 벌어지지 않겠나 싶어요.
예.
이게 카카오택시 사례가 유사한 게 있다는데 어떤 거예요?
그,
카카오택시
뭘,
몰라요? 자, 내일 숙제해가지고 내일 이야기해줘야 돼요.
아니, 생각이 있는데 정리가 안 됐어요. 예, 예.
<laughs> 결국은 카카오택시가 그렇게 했다는 거죠. 예, 처음에는 공짜로 이렇게 뭐 고객 호출을 넘겨주다가 나중에는 이제 한 택시 회사에 뭐 10명씩만 이렇게 돈 내고 이렇게 보내주다가 또 나중에는 택시 회사를 막 사는 거죠.
음, 음,
근데 토스는 GA를 사진 않아요. 비싸니까 FP만 빼가면 되는데 왜 GA를 사겠어요?
그렇지.
응? 근데 GA를 많이 뺏긴 GA가 대표가 나 죽겠으니 차라리 나를 사가라 싸게 이럴 때 인수하겠죠.
예,
우리 기사 쓰고 나니까 토스에 전화가 와서 그런 계획은 없다고 써달라고 해서 우리가 추가를 좀 해줬는데 지금은 그러겠죠.
음,
근데 앞으로 토스 그 약속을 못 지킬 것 같아요.
음,
그럼 토스가 그렇게 하면 네이버, 카카오도 지금은 온라인이지만 더 힘세고 DB도 많은데 얘들도 이렇게 나오면 지들 작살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로 호황마모보다 지 대표 입장에 토스가 더 무섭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자, 오늘 뉴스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봬요.